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볼을 칠 때 생각해야지. 이거만 어이 어이 이미 생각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.
컨트롤.
안 잡을 때 얼른 포기라고 했어요. 가만히 포기 잡을 때 얼른 포기 잡으면 되지 뭘. 너무나 형은 양심적이야.
에이.
서브 주시려고 말이야.
있어.
자, 이거 잘 잡았어.
아. 이포. 아. 에이.
아, 진짜 너무 멀리 가 있어.
안녕하세요.
다시.
안녕하세요.
다시.
일. 안녕하세요.
오, 어이, 너 화이팅. 어이, 잘 받았어.
어.
나이스. 아유, 까비.
아유, 가만히 나가. 거기에 못 들고.
어.
아니, 아니, 한 바퀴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지고.
아!
끝났어? 아, 내려올라니까 나 올려버렸구만.
아우, 이걸.
금자라고 이게 부자 되는 나무야.
안녕하세요.
오 년 후에 아메리카
아이고. 안녕하세요. 아, 스플릿, 스플릿.
머리를 한 번도
죄송합니다. 손이 자꾸 풀려가지고. 하이볼.
안개꽃처럼 이렇게 안개를 여기서 이렇게 꽃이 올라와서 안개꽃처럼.
아웃. 오케이.
그러니까 저걸 다 잘라줘야 돼. 다 죽여야 돼.
오케이.
나무 저거 나무가 죽어버려. 누가 저 내가 이제 이제 다리가 성성하면 올라가면 신경 저걸 다 잘라줘야
근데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게 전부도 다.
어?
그 전체가 그리고 저 뭐야 그 저기 그 저 등나무 평창동 뒤에 가니까 등나무 그 여기가 나무를
담쟁이도 길고 풍덩풍덩해. 음.
어.
다 감아갖고 있더라고.
자, 잘라, 잘라줘, 잘라, 밑에서 잘라줘야 돼. 속도 잘라주면 잘라야 돼.
안 돼.
진짜 이거.
화이팅!
아무 필요 없는 거 올라가는 밑에서 다 잘라.
헐.
옛날에 이민형이 잘 자르더만 여기는 안 가도 돼.
쏘리
아니, 여기 안 올라가더라고.
아니
올라가려면. 아, 옛날에 나도. 어, 저쪽이도 저 나무도 다 캐야 돼. 이것도 다 캐야 돼, 이렇게.
아, 이런 거 이거.
예, 이런 거 다 캐야 되는데. 아니, 아니 어저께도 저 낙타 치고 왔는데 와서 수선했지만 그대로 놔두고.
뭐 하는 거야?
우리 아니면 이거 저 생각이 안 돼. 내가, 내가 아니면 대판이 맨날 내가 와서 낙타 때리고.
아니 그 반드시 저런 거 반드시 여기 식당 어디로
안녕하세요.
식당? 완전 뭐, 뭐, 후식으로 가야지, 저기 놀러 가야지.
그 아니 그 저 기탁동 거기로 갔어?
나.
아니, 저는 예천도 조금만 가보자.
어. 거기로 가도 되고. 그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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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에 다녔대?
아니면 가자고.
아, 그 아니 그 하는가?
해.
안녕하세요.
내년에는 고무나무를 또 하나 해줘.
가만 있어.
어,
어쨌든 뭔 소리야? 아, 뭔 소리야? 아, 뭔 소리인지 하고 있어?
아, 나이스.
아, 이거 동한테 동안 따라 이건 줘. 아, 이거는 받았는데 나는 나는 아 이거 돈
야! 뭐야, 바운드.
아,
바운드 뭐야 이거?
내가 이게 저기서
아, 바운드. 아.
공기까지 이거는 여름에 하면
시간 나면 줘도 돼.
이게 만약에 해갖고 그러니까 이게 안 돼가지고 이게 삐뚤삐뚤하다 그러면은
아이고.
Nice.
내년에는 고무나무를 하나 또 이거 해갖고 그냥 이렇게 심어서 이게 내가 생각에 머리 많이
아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와, 나이스. 와.
내가 그래서
예?
빅포.
어, 어 그래? 어, 여자도 이거 이런 거 좋아하는 거야?
와.
원래 이 사람은 겉만 보고 금방
아이고. 아.
이게 여기서 섬세한 줄 알았더니 섬세하구만.
볼.
까비.
아하하하. 사실상, 사실상 내가 원하는 깨워서 보냈다.
볼.
내가, 내가, 내가 사실상 원하는 깨서 그래서 보냈어.
아, 진짜.
신도, 신도 안 된다.
없나? 아, 예. 영사. 네. 한 게임, 한 게임 목표. 러피.
까비.
어, 라스티. 까비. 러포. 어? 별로 안, 안 까비네.
삐뻥감? 뻥감?
게임 아니었나?
게임인가? 게임.
게임 맞죠?
게임이래 게임. 그러니까.
오 대 영. 자, 이게. 에이.
나이스.
야.
아,
나이스.
아, 칠 뻔했네. 정확하게 칠 뻔했어.
피하고 유도를 했는데 아.
헐. 오, 뭐야 이거.
어, 나이스.
이상하네.
잘 쳤어. 하나는 줘야 돼. 야박하다는 소리 안 건데. 있어.
에이.
관중들이 또 요거를 들어주고.
세컨, 세컨.
여기 여기.
저번에 나왔었나? 저번에 한 달 전 잠깐 나왔었어요.
됐다.
네.
둘로.
아, 근데 좀 멀었어요. 멀었어요, 그래도.
아, 저 아, 잘 원전에.
그렇죠. 아, 근데 첫째는 이제 몇 살이죠?
이거.
형도 저 한, 아, 네 살이죠. 세 살 지나고. 근데 그 첫째는 진짜 할만하던데. 혼자 놀던데. 둘째가 뭐 아, 예.
아웃.
아, 근데 진짜 뭐, 애 한 명이고 네 살.
아, 잘
아, 됐다. 깨닫다. 에이.
아깝다. 못 받았어.
예, 알았어.
둘 다 만족했어.
예,
못 받았어.
한 번도 아, 그래요?
원 파이브.
네, 뛰어오고 있으면.
아이, 이게 뭐야?
좀 더 가서.
Fifteen.
볼!
에이. 좋아.
저희 이제 이제
어, 빨볼.
아니요 아니요. 이제
아.
근데 그 이게 우리 무슨 말하는 거니까.
까비 까비.
아 아니야.
아, 빨리 뛰어야 되는데.
조금이라도 해야죠.
있어. 아, 뒤로 뒤로 뒤로. 키퍼 벌칙.
몇이야? 메르치? 메르치?
키퍼 벌칙. 같은 코스. 아.
목표 왔어.
마무리. 메르치. 메르치 메르치.
저기 끝에 하나 있어.
게임공 뺀 게임공 뺀 게임공 아니야?
이거 이거.
게임공 게임공 좀 빼놨다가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나 주머니에 공 세 개 있어요.